안녕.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쌍둥이 아들 노아 이한이. 엄마가 오늘 여기 와서 처음으로 녹음을 하는데 너희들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그러면 이따가 보자. 안녕. 2024년 4월 성동 FM 소식입니다. 성동구 동네 배움터가 새로워졌다고 합니다. 동네 배움터는 성동구 내의 유휴 공간을 활용하여 국민들이 생활 가까이에서 다양한 평생 학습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도록 마련한 장소를 말합니다. 2024년 더욱 새로워진 성동구 동네 배움터, 내가 사는 곳과 가까운 곳을 방문하여 더욱 알찬 배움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운영기간은 5월부터 11월까지이고 신청기간은 상반기는 4월 29일부터 마감시까지, 하반기는 8월 26일부터 마감시까지입니다. 신청은 선착순이니 서두르세요. 신청 방법은 성동구청 홈페이지 신속 예약을 이용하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교육지원과 02-2286-5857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성동FM은 누구나 활동하실 수 있는 주민 모임입니다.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itta@naver.com입니다. 외우기 어려우시면 있다 네이버 닷컴으로 기억하세요. 성동FM 김한나입니다. 감사합니다.